요즘 대세 스텐 커퍼코어 쿠자 웍과 조리도구 공구 오픈했어요. 입소문 자자한 쿠자 웍 직접 써보니 감동이에요. 깊이감이 좋아 바삭바삭한 튀김은 물론 찌개, 국물 요리까지 완벽하게 열전도율이 높은 구리를 삽입한 통오중 커퍼코어로 열 보존성이 뛰어나요. 삼일육 스텐은 항공부품 인공관절에 사용하는 최고급 재료로 한 번 사면 평생 쓸 수 있어요. 스팟 용접 방식을 사용하여 이물질이 끼지 않아 위생적이에요. 소스나 국물이 외벽을 타고 흐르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 가능해요. 인덕션 포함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하니 고민할 필요 없겠죠? 게다가 이 영롱한 조리도구 좀 보세요. 삼일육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한 조리도구로 내구성은 말모 말모. 쿠자의 인기 제품 웍과 조리도구를 우리의 식탁 단독 최저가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